에코마케팅은 광고대행 사업과 자체 브랜드 사업을 동시에 운영하는 기업으로 이천이십오 년 현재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회사가 특히 주목받는 이유는 광고만 대행하는 것이 아니라 브랜드를 직접 보유하고 키우면서 매출 구조를 다각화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먼저 광고 대행 사업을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에코마케팅은 광고주 확보가 늘어나면서 매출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특히 본업 광고 부문에서 영업이익률이 오십 퍼센트를 넘기며 업계에서도 이례적으로 높은 성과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광고를 집행하는 것이 아니라 오랜 경험과 데이터를 바탕으로 고객 맞춤형 전략을 제공했기 때문에 가능한 결과입니다. 광고주 포트폴리오도 다양해지면서 안정성이 높아졌다는 점도 긍정적입니다. 다음은 브랜드 사업입니다. 에코마케팅이 보유한 대표 브랜드는 안다르입니다. 안다르는 국내 애슬레저 시장에서 빠르게 성장한 브랜드로 여성 의류를 중심으로 시작했지만 현재는 골프웨어, 러닝웨어, 남성 라인과 키즈 라인까지 확장했습니다. 유명 모델을 기용한 마케팅 활동도 소비자들의 브랜드 충성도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안다르는 해외 진출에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호주, 일본, 싱가포르 등 다양한 시장에서 유통망을 확보하며 글로벌 브랜드로 성장하기 위한 기반을 다지고 있습니다. 물론 단기간에 성과를 내기는 어렵지만 장기적으로는 기업 성장의 중요한 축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에코마케팅의 또 다른 강점은 내부 혁신입니다. 최근 이 회사는 에이아이 기반 광고 자동화 시스템을 도입해 반복적인 업무를 줄이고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파이프라인을 강화하고 클라우드 기반 시스템을 구축해 광고 성과 분석과 캠페인 최적화 속도를 크게 높였습니다. 광고 산업은 인력 의존도가 높다는 구조적 한계가 있는데 에코마케팅은 에이아이를 통해 이 부분을 혁신하고 있습니다. 이는 경쟁사 대비 분명한 차별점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살펴보면 에코마케팅은 광고 본업의 수익성을 회복하고 자체 브랜드를 통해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했으며 에이아이와 데이터 기반 혁신으로 효율성까지 강화하고 있습니다. 증권사들도 이러한 변화를 반영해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하는 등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물론 해외 매출 비중이 아직 낮고 광고 산업 자체가 경기 민감도가 높다는 점은 위험 요소로 꼽힙니다.
브랜드 사업 역시 재고 관리와 이미지 유지 등 해결해야 할 과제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현재 흐름을 보면 에코마케팅은 단순한 광고 대행사가 아니라 종합 마케팅과 브랜드 기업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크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앞으로 안다르의 해외 진출이 얼마나 안정적으로 성과를 낼지, 그리고 에이아이 기반 혁신이 얼마나 큰 경쟁력을 가져올지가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